오신 분들은 모두 다 할아버지, 아버지, 할머니, 어머니들이 오셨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오이시디 국가에서 열두 번째인데 지금 행복지수를 보게 되면 오십이예요. 그럼 왜 행복지수는 그렇게 떨어지나? 그 행복이라는 게 뭐냐? 불편 없고 만족한 거의 행복이에요. 그런데 왜 우리들은 행복지수가 오이시디 국가에서 오십이, 이건 뭘 말하느냐 하면 그걸 한번 따져봤더니 믿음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믿음이 없어요. 관료에 대한 믿음이 없어요. 그것이 오십이의 후진 국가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왕에 사는 이상 서로 믿고 서로 다지면서 만족스럽게 안에 살아야지, 뭘 내가 잘났다고 꾸지꾸지하고 살다 보니까 결국은 행복지수는 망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노인들은 특히 얼마 살지 않았기 때문에 서로 믿고 서로 다짐을 하면서 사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복지국가를 만드는 기본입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회장님, 회장님 앞으로 나와야지.
네, 결단하겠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감사장 전달이 있겠습니다. 감사장 김인명 귀하는 오클랜드 한인의 발전을 위하고 뉴질랜드 동포사회의 큰 어른으로서 무한한 헌신과 사랑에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사일 오클랜드 한인회 회장 홍승필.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